아유, 생일 축하드립니다.
못 보던 디올이다. 근데 잘 어울리더라.
근데 이쁜 건 인정.
리본이 고급진 거야. 여보 대신에 디올이 선물해줬어. 여기야.
삼 층.
응, 삼 층이라고 나와. 우리가 최근 간 데 중에 이렇게 시원하게 자기네가 어디 있다고 밝히는 건 처음 보는 것 같아.
어.
아니, 우리 그 요즘 간 데들이 다 그랬어. 입구가 여기가 맞아? 간판 없어?
그래, 간판, 간판도 없는데.
<laughs> 왜 요즘 그런 게 트렌드 뭐야? 근데 여기, 어우, 여기는 너무 새 건물이다.
신축.
네, 웃어. <laughs> 오랜만에 여보 도널드 덕도 없고 멀쩡한 얼굴이네.
물어보자.
응, 카페 테라스. 어, 좁네.
고맙습니다.
오, 준비 좀 했어?
아유, 여보를 위해서 내 사랑하는 마음이 담겼어.
그냥 어디 보면 세계예요.
쑥스러우니까. 이런 분위기도 오랜만입니다.
그러게요. 맨날 캐주얼하게 먹다가 되게 오랜만이다. 여보가 와인부터 싹 다 준비를 하셨네요. 리델잔인가 보다, 그지?
음.
잔 예쁘다.
아유, 생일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 아, 오랜만에 레드와인 먹으니까 맛있다.
식전빵 먹겠습니다.
있는 거 다 디올 거라서 남편이 어차피 헷갈릴 거야. 잘 몰라. 이러고 갔는데 아까 오빠 갑자기 못 보던 디올이다. 오빠가 이렇게 날카롭지 않았어. 내 옷에. 오빠 내가 맨날 오빠 나 이거 어때? 이거 살까? 그러면 집에 있지 않아? 맨날 이러는 사람이 왜 이런 것만 알아봐?
오, 오히려 확실히 처음이야. 아니, 그만큼 눈에 확 띄었다고.
예쁘지? 나한테 잘 어울리더라.
근데 이쁜 건 인정.
그럼 얼마인지 알려고 하지 마. <laughs> 이쁜 것만 인정하면 돼. 제주에서 올라온 단호박. 막 음식 바로바로 나와서 좋다. 코스라고 천천히 나오면 빈정상하죠.
오리, 생오리 가슴살 예, 스테이크 형태로 준비를 해드렸고요.
음,
그치?
완전 우리 스타일. 진짜 맛있다.
오리고기처럼 안 느껴지지?
음, 역시 우리는 육식이구만. 좋아요. 맛있지?
이제 결혼 한 오, 육 년 되니까 오빠도 많이 변했지?
어, 나는 아까 여보가 이렇게 케이크 보였잖아요. 여보가 갖고 온 봉투에 케이크 이렇게 보여서 내가 뚜레쥬르? 이랬는데 오, 리본이 고급진 거야.
근데 헉, 우리 남편 변했네. 예전에 나한테 그 장례식장 조화 보내는 업체 통해서 꽃 보내가지고 나한테 <laughs> 비누 꽃 보내고 하던 우리 오빠가 이제 꽃도 고급지게 보내더니 케이크도 맨날 집에 가면 파리 바게트 아니면 뚜레쥬르. 비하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보통 조금 더 작고 아기자기하고 예쁜 케이크들을 많이 하는 추세에서 우리 오빠는 뚜레쥬르에 대한 고집이 있었다고. 드디어 그 고집을 버리고. 좋아, 칭찬해.
감성을 찾았어.
아, 오 년 정도, 이제 육 년 접어드는 거잖아요. 그죠?
여보의 감성을 이제 같이 결을 같이 해야지.
나의 결을 이제 좀 알겠어? 뭘 좋아하는지 좀 알겠어? 나는 지금 또 하나 기대하고 있는 게 뭔 줄 알아? 그냥 한스 케이크 유명하고 맛있는 것까지는 알아. 내용물이 뭘까?
아, 지금 까면 되지.
아니, 아니, 이따가 서프라이즈로 볼 거야. 어떤 케이크를 골랐는지 오빠의 센스가 어디까지 발전했는지를.
이거는 난 이렇게 생각해.
<laughs> 밑밥 간다?
내, 내 취향 반, 여보 취향도 좀 들- 들어갈 수 있어.
그럼 내가 한번 예측해볼까?
어.
초코 케이크에 딸기 들어간 거. <laughs> 맞지?
근데 그냥 딸기가 아니라 나도 나름 또 신경 쓴 게 산딸기야.
그러면? 어.
야, 무섭다, 무서워. 아.
우리가 함께한 시간이 하루 이틀, 우리가 말은 육 년 차지만 남들 십육 년 산 것만큼 붙어 살았어.
야, 케이크 시리즈가 그렇게 많은데 어떻게 그걸 딱 맞추냐?
가자미로 준비를 해드렸습니다.
아, 가자미.
예, 구운 후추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드시.
야, 크림소스 파스타 나 진짜 오랜만에 먹어.
그러니까 여보, 여보를 위해서 이렇게 생각한 거야.
내 취향은 아니잖아요, 크림소스가.
어?
크림소스가 제가 오빠 앞에서 크림소스를 시켜본 적이 없는데요.
아, 여보 토마토 소스를 안 좋아하는 거 내가 알아서.
저 토마토 소스 좋아하는데요. 오랜만에 한번 할까? 언니 언니.
우리는 이제 한 번에 여러, 여러 개를 할 수가 없어.
중년들의 데이트는 힘들어. 체력이.
그냥 뭘 하나 정하면 그것만 딱 하고 빠지는 거야.
그리고 생각보다 너무 많은 시간을 소비했어.
어.
음식은 너무 맛있었고 좋았는데 코스다 보니까 시간이 조금 많이 걸렸어요.
응. 어.
어디로 가는 거야?
Happy birthday to you.
<laughs>
Happy birthday to you. 사랑하는 우리 마누라 생일 축하합니다.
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와. 어, 여보. 여보가 이번에 나한테 꽃 선물을 안 해줬네. 오, 무거워. 여보 대신에 디오리 선물해줬어. 도대체 찍는 법을 모르겠어, 짐벌을. <laughs> 이렇게 찍는 게 맞아? 우리 꽃 궁금해. 카메라도 궁금해. 아이, 귀여워. 아이, 귀여워. 음, 예쁘다.
그냥 먹자.
센스.
음.
그래, 먹자.
여기서 뭐 노래 부르면 창피하니까.
생일 축하합니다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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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먹자. 잘, 잘 찍고 있는 건가요?
시험, 시험가동.
핸드폰이 훨씬 편하네요. <laughs> 적응이 되면 편해질 거랬어.
응, 맞아.
역시 고기가 맛있어.
맛있네.
음. 부처스컷 진짜 오랜만이야.
나도 엄청 오랜만이야.
그치? 예전에 막 처음 생겼을 때 되게 핫했는데 딱히 생각 안 하고 있었어.
응.
설치도로
선물!
감사합니다.
<laughs> 생일 축하해요.
생일 축하해요.
왕. 진짜 이제 뭘 고르고 싶지도 않아서 서프라이즈를 해주지 어때? <laughs> 색깔부터 핑크잖아.
내가 내가 혜연이 가방이 혜연이 가방이 핑크인데 핑크 괜찮냐고 현정 언니한테 그랬더니
너무 예뻐. 근데 얘 왜 여기 찍고 있어?
어, 여기 언제 돌아갔어?
<laughs> 돌아갔어.
너 왜 거기 찍어? 피사체 놓쳤지?
돌아갔어.
그래. 나 여기 있잖아. 너 어디 찍는 거야?
아, 서러워.
어, 정신 안 차려?
현정 언니가 혜연이한테 무슨 질문을 하는 거야?
올핑크가 조금 과하지 않냐고. <laughs> 그래가지고 어이가 없어가지고.
아, 너무 예뻐. 그라데이션도 예뻐.
응, 예쁘지?
고마워. 잘 쓰겠습니다. 일단으로 짠만.
묘자는 묘자 없어. 짠만 해.
어.
응. 잠깐만.
고맙습니다.
생일 축하해요.
다들 맛있게 먹었습니다. 선물 고마워.
승부욕이 되게 강하대.
아니 그리고 히, 아니 힘이 좋아.
얘 힘세.
어. 아니 너 학생 때 힘이 없었어. 너 체력 이슈였잖니. <laughs> 내 이슈가 체력이었는데.
맞아.
딱 드라이버를 땅 치는데 나한테 원장님 방금 대포 소리 났죠? <laughs>